자연과 함께하는 공동체 생활을 통해 인성과 자립, 자아실현의 교육을 목표로 창의성과 전문성 높은 교육, 문화, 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단비마을에는 아이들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지식을 쌓으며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생태 및 환경 관련 도서를 보유한 봄눈도서관, 영성교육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쌍샘자연교회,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사랑방 카페, 제빵 만들기, 요리 강의와 실습 등이 이루어지는 공유주방, TV와 스마트폰을 잠시 꺼두고 아날로그의 여유와 행복을 책과 만끽하는 북스테이, 바람도 쉬어가는 산골 책방은 자연과 인문학을 주제로 한 책과 함께 꽃차와 커피 한 잔을 이용하며 평화로움에 젖어듭니다. 단비의 고요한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생명의 가치를 배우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단비대안학교는 기존의 교육 방식에 어려움을 느끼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산촌 유학 프로그램은 도시에 사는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생활하며 자립심과 사회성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계절마다 열리는 캠프에서는 봄의 신선한 바람, 여름의 시원한 물놀이, 가을의 풍요로움, 겨울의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이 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됩니다. 산촌 교육마을 단비에서의 시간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여정입니다. 단비에서 아이들은 자신만의 빛나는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